소름 돋는 긴장 속 두 전함의 대치, 단 한 척만이 살아나갈 수 있다. 폰드워즈! 지금 당장 다운로드하세요. 오천오백 원. 어, 이 게임을 오천오백 원에 판다고? 진짜로?
네.
Two boat. 뭔가 특별한 게 있겠지?
아니, 없어요. <laughs> 없어요. 아니, 없어요. 아니, 없어요, 그냥.
소리도 안 나는데? 아니. <laughs> 개빡치는데? 보기만 해도 개빡치는데요? 아니 이게 뭐한, 뭐 하는... 아니 왜 이렇게 끊겨 근데? 인게임도 설마 이렇게 뚝뚝 끊기나? 아니 이거 무슨 의도지? 아무도 해본 사람이 없잖아. <laughs> 아무도 해본 사람이 없는. 아 이것도 금단의 호기심이 참을 수 없다. 아니 <laughs> 정말 뭐라 그래야 되지? 길거리에서 누가 돌멩이를 갖다 파는데 내가 산 느낌? 그 돌멩이에 뭔가 특별한 게 있을 거라고 믿는 어떤 그런 느낌? 오? 아니 게임에 소리가 없어? 진짜로? Sound is on. 어, on. How to play.
저걸 사라고 제가 쾌척한 게 아닌데요.
뭐야? 뭐야, 심지어 이 인용이야. 혼자는 할 수 없는 게임이야? 아니 이게 뭐야?
길거리에 돌멩이를 돈 주고 사는 스트리머가 있다.
아니, 아니 심지어 일 인용이야. 아니 이 인용 안 돼? 두 명이 있어야만 할 수 있는 게임이야? <laughs> 어, 이게 각도도 조절이 안 되고. <laughs>
약 오천 원이 사라졌습니다.
와, 이거는, 와, 이건 진짜 너무했다. 와, 이거 어떻게 찾았어요? 이거 직접 만든 게임인가요? 아니 이런 게임을 어떻게 찾았지? 와, 이거는 진짜, 와, 와, 와. 기네스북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제가 여태까지 환불을 한 게임이 한 개도 없거든요? 이건 진짜로 하고 싶다. 여태까지 단 한 번 그 수많은 똥게임을 하면서 환불을 <laughs> 하고 싶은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, 와, 이건 진짜 리얼이에요. 아니 이거는 플래시 게임보다 더, 더 구려. 일 인용도 안 돼. 요거는 진짜 <laughs> 와, 진짜로 돈 아깝다는 생각 처음 든다. 와, 진짜로 제가 게임 사고 나서 돈 아깝다 생각한 적 없, 그런 적은 없는데, 와, 이거는 진짜 처음 든다.
좀 큰일났어요.
친구가 없으면 오천오백 원도 제대로 쓸 수 없다는 교훈.
와, 와, 오천오백 원이 오홍이 아니라 <laughs> 폰드워즈인데요? 그러면은 나 이 게임에 댓글을 남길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된 건가? 댓글 남기는 데, 그거 어딨어? 댓글 못 남겨요? 아니 리차드 거부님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? 어, 제품 평가한 사람이 두 명이 있는데? 어, 없는데? 뭐야? 왜 없어? 와, 이거 충격이야. 아니, 이게 게임인가 싶어요. 세계 최초의 게임 퐁도 이정 이거보단 재밌을 것 같은데? 그 게임 한 오십 년 전에 나온 건가? 와, 이거 진짜 충격인데? 아, 댓글 못 적나? 관련 뉴스 보기. 어, 없는데요?
뉴스 좀 써주세요. <laughs> 토론장 보기. 어? Hello. 어, 내가 최초가 아니네. 십 점 만점 준 사람이 있네.
근데 진짜 저걸 오천.
출시된 지 얼마 안 된. 아, 신작 게임 보다가 이거 찾으셨나 본데?
제작자 일괄 사례.
와, 진짜로. 와, 이거는. 오? 충격의 오천이백 원짜리 게임 한번 보실래요? 어, 오천오백 원? 브금은 좋아, 이거. 폰드워즈 브금은 인정. 개 긴박합니다. 저희 화장실, 화장실 갔다 올게요. 이 게임 오천오백 원입니다. 아, 화장실 갔다 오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근데 되게 좋은 기능이 하나 있어요. 뭐냐면 <laughs> 내가 몇 초 동안 화장실 갔다 왔는지.
소름 돋는 긴장 속 두 전함의 대치.
<laughs> 소름 돋는 긴장 속 두 전함의 대치. 단 한 척만이 살아나갈 수 있다. 폰드워즈! 지금 당장 다운로드 하세요. 오천오백 원. 폰드워즈! 엄청난 물리 엔진. 자, 그만. 이것도 플레이 타임 채워야지. 진짜 뽕 뽑는다 내가 이 게임.
아니 봄 마음이 몽글몽글했는데 깨졌네 아너.
이거보다 못 만든 게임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. 진심. 이거보다 못 만든 게임은 난 살면서 한 번도 못 봤어. 내가 구십오 년도 막 이때 막 도스 그래픽으로 한 그런 옛날 초극강 고전 게임보다도 더 못해. 세계 최초의 게임이라고 불리는 그 퐁인가? 핑인가? 그거보다도 더 재미없어. 일단 추천은 합니다. 근데 이거 뭐 누가 여길 들어와야 보지.
브이에스 폰드워.
누가 여길 들어와야 <laughs> 추천을 하던지 말던지 하지, 그죠? 아니 이게 다야 이 게임은. 뭐 캐릭터도 없고 솔직히 한 시간이면 이거 그리겠다.
팔사오일에 일삼일사는 왠지 알게 일평생 너만.
그림판을 한 시간도 안 걸려 솔직히. 오?
그 폰드워즈는 그냥 레전드예요. 폰드워즈는요 오천 원이에요. 오천 원. 이거 이길 게임 아직 없어. 근데 이거 오천오백 원이고 가을 세일도 안 해. 사용자 평가가 한 개 있거든요? 제가 이천이십 년에 평가를 남겼어요. 이 게임 <laughs> 해본 사람 나밖에 없다고. 이거 오천오백 원 주고 산 사람 나밖에 없다고. <laughs> 사용자 평가 단 하나. 여기에 평가 남긴 사람, 어? 나네? <laughs> 이거보다 못 만든 게임 있으면 알려주세요. 이게 제 평가입니다. 아직까지 못 찾았어요. 진짜 모든 걸 종합해봤을 때 이게 최악이야. 참고로 이 게임은 이게 답니다. Two boats. 자, 두 개의 배, 하나의 옹달샘. 이렇게 해서 둘이 싸우는 거예요. 이거예요, 이거. 심지어 여기에 노래도 안 나와 지금. 음악이 없어. 그리고 실제로도 게임 키면 음악 안 나왔던 것 같은데 효과음도 없었던 것 같고 총을 맞출 수가 없습니다.
선바님 하시는 거 보고 폰드워즈 샀다가 또 날렸어요.
왜 샀어요? <laughs> 이걸 왜 사? 아니 이거는 보기만 해도 누가 봐도 똥인데 이거는? 이거 뭐가 다른 사진이라고 이렇게 넣어놨는지, 그죠? 웃긴 건 뭐냐면 서로 못 맞춰서 시간이 흘러도 계속 풀피예요.
긴 깔아야 하나요? 왜?
어, 그거 잡았네? 백 초 동안 싸가지고 얘 잡았나 보네. 그래도 제작자는 한번 이겨보긴 했구나.